네, 자, 시작했습니다. 차렷. 네. 반갑습니다. 예, 자, Zola 생윤 1의 29번째 시간인데요. 대단원입니다. 예, 대단원 기준하자면 이제 4단원어, 예, 4단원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3단원, 대단원 기준입니다. 예, 대단원 했을 때 총 6개 대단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 3단원이죠. 예, 3단원이 상당히 난이도가, 예, 높은 파트가 되어서 그런지 4단원입니다. 예, 4단원은 살짝 쉬어갈 수 있긴 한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거, 4단원 중에서 환경윤리. 환경윤리가 이제 킬러 중에 킬러입니다. 그래서 그 환경윤리 빼고 나면은 나머지 4단원의 나머지 부분들은 좀 편하게, 예, 푸시면 되긴 하는데, 주제가 이제 4-1 주제랑 4-4 주제를 합쳤거든요. 그래서 먼저 요거 강의하고 그 다음에 끊고 뭐 내용 강의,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확인하고 끊고 이제 다시 내용 강의 문제 확인하고 해서 잘 작은 이제 소 강의가 두 개가, 예, 합쳐진 걸로 합쳐서 29강입니다. 예, 29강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별게 없어. 내용이 별게 없는데 분량에 비해서 내용이 별로 없어요. 예, 별로 없긴 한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고 하면은 가끔 가다가 <laughs> 얼토당토하는 데서 이제 틀려버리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니까는, 자, 대부분 정답이 8, 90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방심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방심해가지고 살짝 이제 개념이 약화되는 거라. 예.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개념 포인트입니다. 예, 개념 포인트 딱 이제 물어볼 때 그때 이제 아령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독해가 중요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개념을 가지고서 독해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는 요 개념 파트죠. 예, 개념 파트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강의 듣고 문제 풀면 잘 풀려요. 예, 그거는 뭔가 좀 방심할 때, 예, 그때 요쪽 파트를 한 번 더 고민해 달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사상가 공부 좀 하자. 이쪽 파트 사상 공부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하이데거와 야스퍼스죠. 그러니까 이런 질문 많이 물어봐요. 아, 야스퍼스가 가치 중립이었어요? 가치 개입이었어요? 그거 문제 푸는데 1도 도움 안 돼요. 사실 기본적으로 이제 사상가입니다. 예. 사상가 입장은 제시문 독해하면 되는 거지, 여러분의 뭐 하이데거입니다. 뭐 하이데거의 과학기술에 대한 이제 뭐 입장이죠. 그걸 갖다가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다고요. 쓸데없는 요거 이제 하지 마시고 요거 준비를 좀 해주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 예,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미래 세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과학기술 탐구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과학기술입니다. 예, 과학기술 얘기를 할 텐데, 과학과 기술을 갖다가 뭐 구분해야 되는 그런 거 필요 없고, 뭐 간단히 말하자면 그냥 이과라고 보면 돼요. 이과, 예, 문과 말고 이과, 예, 이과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보자면, 그러면 기본적으로 과학기술, 과학이 무엇을 대상으로 하는 거냐면은 기본적인 어떤 자연현상이죠.
자연현상을 대상으로 합니다. 첫 번째. 그러면 사회문화 하신 분들은 요거 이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의 차이점 요거 공부하거든. 그거 가져오시면 되는데, 그래서 어떤 자연이죠. 예, 자연현상의 어떤 원리, 그 다음 이제 그걸 이제 응용하는, 예, 그런 이제 게 과학기술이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공부하면서 주의할 게 뭐냐면, 결국 자연현상이라는 것 자체는 인간의 가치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쪽은 일종의 사실의 세계입니다. 객관적 세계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실을 대상으로 사실 탐구하는 영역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용어 하나 확인하고 가야지 돼요. 뭘 확인되느냐? 사실의 의미. 자, 이거죠. 너무 짧은데? 예. 요거 이거 보이니? 잘 안 보이니? 예. 보일까 안 보일까? 이것도, <laughs> 예, 야, 오르비 왜 이렇게 가난하냐? <laughs> 다 분필이. <laughs> 예. 자, 긴 분필 하나만. <laughs> 예. 자, 잠깐만 기다려줘, 얘들아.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자, 이거. 이거. 자, 이 분필은 하얀, 자, 이 분필은 까만색이다. 다시, 이 분필은 까만색이다. 사실이니 아니니? 라고 물어보면은, 선생님 사실이 아니에요 라고 답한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다시, 이 분필이 까만색이다 라고 물어보면은, 사실이 아니 물어보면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서 항상 오답률 한 10에서 20% 정도, 예, 나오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사실의 의미는 잘 들으세요. 인간의 어떤 감각이나